사랑하는 초등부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해요. 오늘도 우리가 함께 찬양드리며 주님 앞에 나아갑시다. 함께 드릴 찬양의 제목은 아바 아버지예요. 이 찬양을 통해서 우리의 아버지 되신 하나님의 그 사랑을 함께 누리는 시간이 되길 소망합니다. 아바 아버지, 아바 아버지, 나를 안으시고 바라보시는 아바 아버지, 아바 아버지, 아바 아버지, 나를 도우시고 힘주시는 아버지. 주는 내 맘을, 주는 내 맘을 고치시고 볼 수 없는 상처 만지시네. 나를 아시고 나를 이해하시네. 내 영혼 새롭게 세우시네. 한 번 더, 아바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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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를 안으시고 바라보시는 아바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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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를 도우시고 힘주시는 아버지. 주는 내 맘을 고치시고 볼 수 없는 상처 만지시네. 나를 아시고 나를 이해하시네. 내 영혼 새롭게 세우시네. 한 번 더, 주는 내 맘을 고치시고, 주는 내 맘을 고치시고 볼 수 없는 상처 만지시네. 나를 아시고 나를 이해하시네. 내 영혼 새롭게 세우시네. 내 영혼 새롭게 세우시네.
아멘. 자, 이 시간에 우리가 사도신경으로 함께 주님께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실 선생님은 어, 사 학년 절제반을 담당하고 계시는 우리 박선영 선생님이에요. 자, 우리 박선영 선생님의 기도에 따라서 함께 주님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시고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는 저희들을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여 주시고 부활하신 주님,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시고 영생을 허락하여 주신 주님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더욱 주님의 사랑을 힘입고자 이 시간 예배 자리에 나온 선생님과 친구들, 예배 처소는 다르지만 마음을 같이하여 주님께 예배드리오니 기쁘게 받아주옵소서. 코로나로 인해 모든 것이 제한을 받고 있는 지금, 그동안 우리가 누렸던 사소한 것들이 얼마나 소중한 것들이었고 모든 것이 주니, 주님의 은혜였음을 고백합니다. 주님을 가까이하고 찾고 구하는 자를 만나 주시겠다고 말씀하신 아버지, 이 시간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고 우리를 만나 주옵소서. 말씀을 증거하시는 목사님을 성령 충만케 하셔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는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이 시간 우리의 마음이 옥토밭이 되게 하시고 말씀을 들을 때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을 수 있게 하셔서 이 어지러운 세상을 말씀으로 능히 이길 수 있는 힘을 부어 주옵소서. 하나님을 힘입기 위한 신약 성경 통독을 하는 선생님과 친구들에게 끝까지 완주할 수 있도록 힘주시고 성경에 있는 모든 축복을 받는 은혜도 주옵소서. 주님의 백성들을 코로나로부터 지켜주시고 하루빨리 얼굴 보며 기쁨으로 예배드릴 날을 하루속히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예배를 기쁘시게 받으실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자, 오늘 함께 보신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육 장 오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창세기 육 장 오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 창세기는 성경 제일 앞에 있죠. 몇 번 찾아봤으니까 금방 찾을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 성경책에서 제일 앞에서부터 차근차근 찾아가면 금방 찾을 수 있을 거예요. 성경책 안 가져온 친구들 어서 가져와 주시고, 자, 함께 어, 하나님 말씀 보도록 할게요. 창세기 육 장 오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 제가 읽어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눈으로 따라와 주세요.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악할 뿐임을 보시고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고 이르시되 내가 창조한 사람을 내가 지면에서 쓸어버리되 사람으로부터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 그리하리니 이는 내가 그것들을 지었음을 한탄함이니라 하시니라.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이것이 노아의 족보니라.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에 완전한 자라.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세 아들을 낳았으니 셈과 함과 야벳이라. 아멘. 자, 이 말씀으로 오늘 제목 하나님께 은혜를 입은 노아, 하나님께 은혜를 입은 노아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눌게요. 자, 우리가 지난주에 나눴던 이야기를 잠시 좀 해보도록 할까요? 지난주에 우리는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께서 먹지 말라고 명령하셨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었던 이야기, 그 이야기를 나눴어요. 하나님께서 절대 하지 말라고 했던, 먹으면 반드시 죽는다고 말씀하시고 절대 먹지 말라고 명령하셨던 그 명령을 어겼으니까, 그 명령을 어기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를 먹었으니까 아담과 하와가 어떻게 됐어요? 하나님께 큰 벌을 받았죠. 아담은 평생도록 일해야지만 겨우겨우 먹고 살 수 있게 되고, 하와는 아기를 낳는 고통이 크게 더해졌어요. 그리고 흙에서 지음받았으니까 흙으로 돌아갈 것이라고, 나중에 그렇게 죽게 될 것이라는 그런 이야기를 하나님께서 해주셨어요. 범죄했기 때문에 원래는 그럴 일이 없었는데, 그런 비극이, 비극을 겪으면서 살 필요가 없었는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것을 어겨버렸기 때문에 그렇게 되어버렸었어요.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버리셨나요? 아니에요. 구원의 약속을 주셨어요. 내가 너희를 반드시 붙들고 있는 죄에서 구해주겠다는 약속을 주셨어요. 여자의 후손과 뱀의 후손이 나중에 싸울 것인데 뱀의 후손은 여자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고 여자, 여자의 후손은 나중에 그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다. 이 여자의 후손이 뭐라고 했어요? 예수님. 예수님께서 이 세상의 모든 죄악의 권세를 다 깨뜨리시고 우리를 죄에서부터 구원해 주셨다는 그런 약속, 그 약속을 이미 그때 아담과 하와가 범죄했을 때 하나님께서 주셨던 거예요. 우리는 그 약속 속에 살고 있어요. 하나님 우리를 절대 포기하지 않아요. 우리를 반드시 구원해 주실 거예요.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 안에 하나님을 따르면서, 살아, 따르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은 반드시 죄로부터 구원함을 얻게 될 거예요. 모든 비극으로부터 구원받고 다시금 하나님께 주시는 은혜로 말미암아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될 거예요. 자, 그런 이야기를 지난주에 나눴거든요. 자, 이제 오늘의 이야기는 자, 아담과 하와가 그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명령을 거역하고 난 후에 세상이 어떻게 되었는가에 대한 이야기. 그 이야기를 가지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나누려고 해요. 자, 오늘 이야기는 자, 아담과 하와가 죄, 아담과 하와가 범죄해서 세상에 죄가 들어온 이후로 오랜 시간이 지난 뒤에 이야기를 배경으로 하고 있어요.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고 난 뒤 아주 오랜 시간이 지났을 때, 천년 넘는 세월이 지났을 때 세상의 모습은 어땠었냐면, 자, 이 말씀이 어떤 모습이었는지 좀 말해주고 있거든요. 한번 보도록 할게요. 창세기 육 장 오 절 말씀이에요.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아멘. 죄가 들어온 후에 오랜 시간이 지나고 나니까 이 세상 모습이 아름다운 모습이었냐면 아니었어요. 결코 아름답지 않았어요. 오히려 죄 때문에 엉망진창이 되어버린 그런 세상이었어요. 선하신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었던, 지음받았던 사람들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아서 보기 심히 좋았다라 말씀을 들었던 그런 사람들이 이제는 죄 때문에 너무너무너무 더러워진 모습이 되었어요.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것들 가운데 선한 것이 없어요. 좋은 생각, 착한 생각 하는 게 전혀 없어요. 모든 생각이 악한 생각들일 뿐이었대요. 나쁜 생각을 하고 나쁜 짓을 저질러도 아, 전혀 양심의 가책을 느끼지 않는 그런 사람들이 되어버린 거예요. 이렇게 되어버렸으니까, 조금의 그런 이제 마음의 찔림도 없는 그런 사람들이 되어버렸으니까 이제는 하나님께로 돌이킬 가능성이 전혀 전혀 남지 않아 버린 거죠. 그래도 하나님을 생각하고 좀 착하게 살아야 된다는 마음이라도 좀 있기는 했다면 가망성이 없지는 않았겠지만, 이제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것들이 이제 항상 악한 것들이 악한 것들이 뿐이니까 그렇게 정말 악한 생각밖에 하지 않게 되어 버렸으니까 이제는 가망성이 전혀 없다고 봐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창세기 육 장 육 절에서 칠 절 말씀이에요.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고 이르시되 내가 창조한 사람을 내가 지면에서 쓸어버리되 사람으로부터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 그리하리니 이는 내가 그것들을 지었음을 한탄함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얼마나 사람들이 죄에 찌들어 있었길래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시는 한탄하실 정도였을까요? 얼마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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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들이 그렇게 악한 것만 가득했길래 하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던 걸까요? 자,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 오해하면 안 돼요. 자, 이 말씀 보고 하나님께서 아, 이럴 줄 진짜 몰랐어. 이럴 줄 알아서 사람 안 만드는 건데 뭐 이런 뜻으로 말했다고 여러분들 오해하시면 안 돼요. 하나님이 전지전능하신 분이세요. 그래서 다 아셨어요. 사람들이 이렇게 될 거 다 알고 계셨어요. 아셨지만, 이미 다 알고 계셨고 이미 다 보셨지만 그래도 이렇게 된 모습이, 사람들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사람들이 이렇게 악한 것만 가득하게 된 모습을 보기가 너무너무너무 마음이 아프셨던 거예요. 다 아셨는데 왜 이런 이런 말씀하셨나라고 이렇게 생각이 든다면 어, 이런 예가 좀 도움이 될까요? 자, 어, 여러분 시험을 쳤어요. 근데 내가 시, 그 시험을 잘 쳤냐? 아니, 못 쳤어. 완전 망쳤어. 최악이에요. 너무너무 못 쳤어요. 맞는 게 몇 개 없을 정도로 진짜 너무너무 시험을 못 친 거예요. 어, 시험 다 치고 채점해보니까 역시나 아, 진짜 뭐 모든 게 제대로 맞은 게 하나도 없어요. 아, 나중에 이제 어, 성적표 나오면 내가 어떤 점수를 받을지 뻔히 알게 됐어요. 그리고 시간이 지나서 성적표가 딱 나왔어요. 그럼 여러분들 그 성적표 아주 기쁨으로 아, 성적표 나왔네, 와 성적표 봐야지 딱 이렇게 보게 되나요? 그렇게 될까요? 아니요. 아, 보기 싫어. 나 몇 점 나온지 알고 있단 말이야. 차마 내 눈으로 확인하고 싶지 않아. 아, 아, 내, 내 점수 알고 있지만 내 그 점수가 찍혀있는 그 끔찍한 천, 그 성적표 나 정말 보고 싶지 않아. 이렇게 되지 않을까요? 뭐 이 예가 백 퍼센트 정확하진 않겠지만 하나님께서 그렇게 사람들이 그렇게 악해진 모습을 보고 한탄하시는 그게 어떤 것이었는지는 조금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게 아닐까 싶어요. 다 알고 있지만 이미 다 봤고 몇 점이 나올지 어떻게 될지 다 알고 있지만 그래서 차마 보고 싶지 않은 거. 이미 다 알고 있지만 다 봤지만 내 눈으로 확인하고 싶지 않은 거. 백 퍼센트 같진 않지만 그래도 하나님께서 왜 한탄하셨다라고 말씀하셨는지에 대해서 조금은 이해를 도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요. 하나님도 다 알고 계셨어요. 이렇게 도무지 손쓸 그런 손쓸 가능성이 전혀 없을 정도로 악해져 버릴 거 다 이미 다 알고 계셨어요. 너무나도 안타까운 모습이 될 거 다 알고 계셨죠.
다 아시지만 정말 생생하게 다 알고 계셨지만 차마 그런 모습 보고 싶지 않으셨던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 땅에 사람들 지었음을 너무너무 한탄한다라고 말씀하셨던 거죠. 이제 하나님은요, 이렇게 전혀 나아질 가능성이 남지 않은, 하나도 남지 않은 이 세상을 정리하셔야 됐어요. 가만히 둘 수가 없어요. 이대로 놔뒀다간 악해질 뿐이니까요. 이제 이 세상을 어, 어떻게든 정리하셔, 정리하셨어야만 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셔요. 창세기 육 장 칠 절 말씀이에요. 이르시되 내가 창조한 사람을 내가 지면에서 쓸어버리되 사람으로부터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 그리하리니 이는 내가 그것들을 지었음을 한탄함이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다 쓸어버리시겠대요. 단 한 사람도 살아남지 못하도록 이 세상 완전히 쓸어버리시겠다고 말씀하셔요. 무시무시한 말씀이죠. 하나님 너무너무 안타까우셨겠지만 그래도 그렇게 하셨어야만 했어요. 이대로 뒀다간 세상은 악만 가득하게 될 테니까요. 사람들이 너무너무 악해졌으니 그대로 둘 수가 없으셨던 거예요. 이제 하나님은 큰 홍수를 일으키, 일으키실 거예요. 그래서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을 다 쓸어버리시겠죠. 그런데 단 한 사람, 단 한 사람만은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셨어요. 하나님께 은혜를 받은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의 이름은 바로 노아. 홍수가 일어나서 세, 세상 사람들이 다 죽게 될 거지만 노아 그리고 노아의 가족만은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살 수 있었어요. 그 이유가 뭐였을까요? 어째서 모든 사람이 다 홍수로 인해서 쓸려나가 버리는데 노아 그리고 노아의 가족들은 살 수 있었을까요? 구원을 받을 수 있었을까요? 그 이유는 창세기 육 장 구 절이 말해주고 있어요. 자, 육 장 구 절 함께 보도록 할게요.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의 완전한 자라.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아멘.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다 악해졌는데 손 쓸 수 없을 만큼 그렇게 악해져 버렸는데 단 한 사람 노아만은 그렇지 않았던 거예요. 세상 모든 사람들은 아무런 거리낌 없이 죄를 짓고 나쁜 생각하면서 전혀 마음에 찔림이 없고 나쁜 짓 하면서 전혀 마음에 찔림이 없는데 노아는 세상이 다 그러는데도 불구하고 노아는 자기의 마음을 지켰어요. 죄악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을 따랐어요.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만 섬겼어요. 세상의 유일한 의로운 사람이었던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 노아를 구원해 주셨어요. 오직 하나님만 섬기는 사람이었었으니까요.
하나님께서는 노아에게 홍수로 이 세상 심판하실 것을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홍수를 피하기 위해서 방주를 만들라고 말씀하셨죠. 방주는 여러분 잘 알겠지만 큰 배예요. 근데 그 배를 만들 때 하나님께서 그냥 배 만들어라 하고 끝내신 게 아니라, 자, 여러분 보여줄게요. 짜잔! 이렇게 아주 세세하게 어떻게 만들어야 될지, 길이는 얼마나, 폭은 얼마나, 높이는 얼마나, 층은 몇 개, 그리고 또 물 새지 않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지 다 말씀해 주셨어요. 이렇게 만들어야지만 앞으로 있을 홍수에서 네, 아무런 문제 없이 살아남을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세세하게 자세하게 이렇게 배의 가장 최적의 그런 설계도를 노아에게 말씀해 주신 거죠. 노아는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신 이 방법대로, 이 설계도대로 열심히 방주를 만들었어요. 당연히 노아의 가족들도 함께 만들었을 거예요. 근데 방주를 만드는 동안 사람들이 엄청 놀렸을 거예요. 왜냐하면 방주를 만드는 시간이 몇, 몇 년 동안 이게 만들었냐면 백이십 년 동안 만들었거든요. 여러분, 백이십 년, 그 당시 사람들이 막 육백 년, 팔백 년, 구백 년씩 살았다 하더라도 백이십 년은 꽤 긴 시간이었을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 백이십 년 동안 배를 만들고 있는데 홍수는 그냥 비가 그렇게 막 홍수가 날 만큼 비가 안 오고 있다면 사람들이 뭐라고 하겠어요? 야, 야, 비가 오겠냐? 홍수 안 하겠냐? 이렇게 하면서 엄청 놀리지 않았을까요? 그리고 또 그렇게 큰 배 만들 것 같으면 야, 왜 여기서 만들어? 산에서 왜 만들어? 바다 가서 만들어야지. 막 이렇게 놀리지 않았을까요? 그렇게 백이십 년 동안 사람들이 그렇게 놀려도 노아가 마음을 변하지 않고 하나님을 끝까지 믿고 꿋꿋이 배를 만들었어요. 노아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하나님을 정말 신실하게 섬기는 그런 사람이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을 완전히, 하나님을 전적으로 믿었던 사람이었기 때문이에요. 세상은 다 아니라고 말했지만 노아는 믿었어요. 하나님께서 정말 이 세상을 홍수로 심판하실 것이고 이 방주를 통해서 구원해 주실 것이라는 것을 믿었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으니 반드시 이루어질 거라고 믿었던 거예요. 자, 그리고 그렇게 백이십 년이 지나고 정말 방주를 다 만들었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말씀하셔요. 혈육 있는 모든 생물을 너는 각기 암수 한 쌍씩 방주로 이끌어들여 너와 함께 생명을 보존하게 하라. 아멘. 노아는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이제 동물들을 암수 다 이렇게 짝을 지어서 방주에 타게 했어요. 그리고 노아와 노아의 가족도 방주에 탔겠죠. 자, 그렇게 배에 다 타고 나자 하나님께서 방주의 문을 탁 닫으셨어요. 그리고 비가 내리기 시작했어요.
하늘에서 엄청난 비가 내리기 시작했어요. 근데 하늘에서 비만, 하늘에서만 그렇게 비가 내리고 그렇게 막 하는 것이 아니라 땅에서도 깊은 샘들이 터져가지고 물이 콸콸콸콸 솟아나오는 거예요. 하늘에서 비 쏟아붓고 땅에서 물 솟, 물이 막 그렇게 솟아나고, 이렇게 자그마치 사십 일 동안 밤낮으로 물이 세상에 막 쏟아지고 솟아나온 거예요. 어떻게 됐을까요? 땅은 점점점 물에 잠겼어요. 마침내 높은 산봉우리들까지 전부 다 물에 담겨, 잠겨서 어, 땅에서 살아가는 모든 생물들이 살아갈 수 없을 정도로 그렇게 세상이 다 물바다가 되어버렸어요. 방주 안에 있는 노아와 노아의 가족들 그리고 동물들을 제외하고 세상의 모든 그런 육지 생물들은 다 죽음을 맞이하고 말았어요. 하지만 방주 안에 있었던 노아와 그의 가족들은 멸망하지 않았어요. 무서운 홍수로 세상 모든 생명이 다 쓸려, 쓸려가고 그렇게 다 죽어버렸지만 하나님께 은혜를 입은 노아는 구원을 받았어요. 노아만 구원을 받았던 것이 아니에요. 노아의 가족들도 노아 덕분에 함께 구원받을 수 있었어요. 노아가 구원받을 수 있었던 이유는 아까 전에 얘기했지만 노아는 죄악이 가득한 상황, 그 모든 세상에서 여전히 의로운 사람이었어요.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만 섬기는 사람이었어요. 하나님은 그런 노아를 심판하지 않았어요. 하, 세상 모든 사람들이 악한 가운데 홀로 그 믿음을 지키고 있으니 하나님께서 그 믿음을 기쁘게 여겨주시고 노아에게 그런 구원의 은혜를, 멸망 가운데서 구원해 주시는 은혜를 허락해 주셨던 거예요. 그리고 노아뿐만이 아니라 노아 덕분에 노아의 가족들까지도 함께 구원받을 수 있게 되었죠. 노아 한 사람의 믿음이 이렇게 자신의 가족들, 주변 사람들까지도 살리는 그런 아름다운 일이 일어나게 되었던 거예요. 그냥 죽지 않고 산 것만이 은혜가 아니었어요. 또 다른 은혜가 있었어요. 그건 뭐냐면 세상에 새로운 희망이 되는 그런 영광을 주셨던 거예요. 지금 세상이 홍수로 다 멸망했어요. 이제 살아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하지만 희망이 남아있어요. 그게 누구냐면 바로 노아와 노아의 가족들이에요. 세상이 멸망했지만 그러나 이제 노아와 노아의 가족을 통해서 세상이 다시 한번 세상이 다시 재건될 거예요. 그들을 통해서 자손들이 계속해서 태어날 거고 그렇게 다시 이 세상이 살아나게 될 거예요. 멸망의 세상에 희망이 되게 해주셨던 거죠. 이것 역시 노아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기 때문에 이렇게 될 수 있었던 거예요. 하나님을 그렇게 신실하게 섬겼기 때문에 세상이 모두 다 죄를 짓고 모두가 하나님을 등지고 자기 마음대로 사는 가운데서도 믿음을 지켰기 때문에 하나님은 노아를 그리고 노아의 가족들을 세상의 유일한 희망으로 삼아 주셨다는 거. 우린 그것을 기억할 수 있어야 돼요.
사랑하는 초등부 여러분들, 이제 말씀을 마치려고 해요. 여러분들이 이 시대에 노아로 살아가게 되기를 축복해요. 노아가 그랬던 것처럼 여러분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가 여러분 자신과 그리고 여러분, 자, 여러분 주변에 있는 소중한 사람들, 가족들과 친구들에게도 그 은혜가 전해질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해요. 그리고 여러분들 통해서 이 세상 가운데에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소망이 전해질 수 있게 되기를 또한 축복해요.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섬기며 살아간다면 세상을 따라가지 않고 세상의 방법들을 쫓아 살아가지 않고 세상이 뭐라고 하든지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섬기며 살아간다면 하나님은 반드시 여러분들을 통해서 구원의 은혜를 주실 것이고 여러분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주님의 은혜를 전하여 주실 것이에요. 그리고 여러분들 통해서 세상에 소망을 허락하여 주실 거예요. 이렇게 노아처럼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전해주는, 구원을 전해주는 통로로 살아가는 우리 초등부 어린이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이렇게 세상의 소망으로 살아가는 우리 초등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요. 아멘. 이제 함께 기도하도록 할까요? 하나님, 오늘 노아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붙들기 원합니다. 세상을 따라 살아가지 않고 오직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만 섬기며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렇게 주님을 따라 살아갈 때에 우리에게 주신 구원의 은혜, 우리뿐만이 아니라 우리 주변의 소중한 사람들에게도 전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통하여, 나를 통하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나를 통하여 이 세상에 소망이 흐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두운 세상 가운데에 주님의 그런, 주님께 주시는 그런 밝은 빛이 비춰지게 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주님의 빛이 비추는 데에 쓰임받는 우리 초등부 모든 친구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을 따르지 않고 세상이 말하는 모든 가치들을 따르지 않고 오직 주님만을 따르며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우리 초, 친구, 초등부 친구들 다 되어서 우리 친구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가 이 땅에 가득하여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초등부 우리 친구들 모두 받아주시고 말씀의 은혜로 하나님 채워주시고 말씀의 은혜대로, 은혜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여기까지예요. 자, 여러분들 이 자리에서 언제 여러분들 만나게 될지 모르겠지만 그날에 속히 빨리 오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해요. 여러분들도 함께 마음을 모아서 이곳에서 함께 예배드리는 날이 올 수 있도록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 자, 여러분들 위해서 제가 축복 기도하고 이 영상으로 드리는 예배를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 세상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만 바라보며 하나님만 섬기며 살아가기를 결단하는, 그래서 내 주변의 사람들, 내 주변에 사랑하는 그런 친구들에게 하나님의 은혜, 구원의 은혜를 전해주는 통로로 살아가기를 소망하는 사랑하는 장전제일의 모든 초등부 구성원들 머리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